현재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레버쿠젠과 뮌헨의 대결인 만큼 중요도가 높은 경기였는데요. 특히 김민재는 국가대표 두 경기를 소화하며 체력적인 면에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국가대표 한 경기만 출전한 데리흐트가 김민재를 대신해 나올 수도 있었지만 오늘도 김민재는 어김없이 선발 출전합니다. 지난 시즌까지 데리흐트는 수비진 붙박이 주전이었는데요. 총 마흔네 경기 중 서른여덟 경기를 선발로 출전했었죠. 김민재가 영입된 이후에도 데리흐트와 김민재 조합을 일 순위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유월에 부상이 겹치며 폼이 떨어지더니 이번 시즌 슈퍼컵에서 선발 출전했지만 사십오 분 만에 교체된 이후 입지를 잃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뮌헨 전문 캐슬러 기자에 따르면 데리흐트는 빌드업이 느리고 측면 패스가 너무 많고 직선적인 돌파 패스가 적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현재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앞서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이적하자마자 주전으로 등극한 김민재의 놀라운 위상 속 오늘 경기 활약은 어땠을까요? 케인의 선제골로 수월하게 앞서 나가는 뮌헨인데요. 김민재는 보니페이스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막아냅니다. 전반 이십 분 보니페이스에게 향하는 패스를 손쉽게 차단해버립니다. 전반 이십이 분 김민재의 든든한 국밥 수비가 빛났습니다. 뮌헨 수비진 두 명을 뚫고 들어오는 보니페이스에게 오픈 찬스가 났고 슈팅을 때리는 순간 옆에 있던 김민재가 슛 블록을 하며 골대 밖으로 벗어납니다. 슛 블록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 전반 사십 분 수비수 세 명을 제껴내는 보니페이스의 엄청난 돌파와 슈팅을 또 막아낸 김민재입니다. 게다가 공격 또한 엄청났는데요. 전반 사십이 분 코너킥 상황인데 세트피스에 비교적 약한 레버쿠젠 선수들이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고 김민재가 그 틈을 타 볼을 빼앗고 과감하게 슈팅까지 시도합니다. 아쉽게도 골문에 이어지기 전에 슛 블락 당하며 좋은 기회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공격적인 면모까지 어김없이 보여줍니다. 전반 사십사 분 그나브리를 향해 특유의 롱패스를 시도했고 정확한 높이와 볼 속도로 연결됩니다. 옆에 수비가 붙어있다 보니 슈팅 각이 좁혀졌고 그나브리는 빠르고 정확하게 찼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혀버립니다. 이 장면을 본 독일 현지 팬들은 선수 여러분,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다음 기회는 바로 뒤에 있습니다. 그나브리는 그에게 온 모든 찬스를 기꺼이 놓쳐버리는 것 같아. 그나브리를 팔아라. 사실 이번 시즌에는 이런 트윗을 자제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우리가 멍청한 거죠. 그러니 빨리 골을 넣어줘야 해요. 그나브리 대체자를 영입하고 팔아버려라. 김민재의 롱패스에 대한 칭찬은 없고 죄다 그나브리를 비난하는 댓글들이었습니다. 후반 팔십 분에는 뺏길 수도 있는 상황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볼을 쟁취해 내는 저돌적인 모습도 보여줍니다. 오늘 경기 레버쿠젠의 공격력이 날카로운 만큼 많은 실점이 우려되었고 몇몇 수비진이 뚫리며 위협적인 장면이 만들어졌지만 김민재의 연이은 블락으로 큰 실점은 없었습니다. 뮌헨 공식 계정에서도 앞으로 그리고 위로라는 코멘트로 돌진하며 공수 양면에서 활약한 김민재를 따로 포스팅했습니다. 이 포스팅에 달린 댓글은 다음과 같은데요. 우리가 게임에서 이기기를 바라. 수비수를 영입하러 갔는데 옹박이랑 계약했네. 틀림없이 이길 거야. 그리고 후반 팔십육 분 고레츠카의 골까지 터지면서 경기는 뮌헨의 승리로 끝날 줄 알았으나 후반 막판 알폰소 데이비스의 수비 실수로 레버쿠젠 공격수가 넘어지며 결국 페널티킥이 선언되어 동점이 되고 맙니다. 김민재는 오늘 경기에서 평점 일곱 점으로 다소 평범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차단 이 회, 걷어내기 삼 회, 가로채기 일 회, 패스 성공률 구십일 퍼센트, 기회 창출 일 회를 기록하였네요.